가자 가자. 아니야, 나 있어 있어 아직.
다운! 왜 왼쪽으로 들어가자.
어? 오케이, 또 위로 위로 위로.
빨리!
아우 시끄러.
거기 애들 몰려간다.
같이 합시다. 같이.
빛보다 빠른 클릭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<laughs> GG.
저기가 뒤 뭐야 뭐야.
예!
아이! 아, 조용히 좀! 디바다. 디바! 디바? 디바? 디바가 여기 왜 있지?
플레이어들, 뜨거운 가슴으로 booster on! 함께 가자!
뜨거운 꿈을 품은 당신, 떠나라! 모두의 꿈은 소중하기에 한화 불꽃 로드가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. 꿈을 향해 한 걸음 더. 한화 불꽃 로드.
따라올 테면 따라와봐.